정치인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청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정치가 무슨 뜻입니까? 정치의 한자는 정사정자였습니다. 이 정사정에는 바를 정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나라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저 반국가 세력하고 적당히 야합해가지고 권력 나눠 먹는 게 아니고, 저들이 반국가 세력이라고 한다면 일걸 척결을 하고 이 나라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정치인들이 해야 할 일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 정치 10년 했다, 20년 했다 하는 정치 엘리트들도 저 반국가 세력 척결 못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중국 공산당의 대한민국 공산당과 국민들에게 공산화된 대한민국을 가고 싶지 않으면 정신 차리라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광화문이죠. 그리고 3월 1일엔 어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청년들, 제가 어제 대전에도 얘기했지만, 자, 우리 청년들, 우리가 왜 저 운동권 세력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왜 <clears throat> 정치에 왜 관심 가지면 안 됩니까? 누가 정했습니까? 그런 거? 누가 정했습니까? 아무도 정하지 않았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정치는 우리의 삶과 이어집니다. 왜 우리가 정치에 관심 가지면 안 됩니까? 우리는 미래가 없습니까?
교도소 가야죠, 교도소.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끌어갈 대한민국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도 정치에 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자, 오늘 헌재 아닙니까? 헌재에 대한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문형배 제가 하도 말을 해서 입이 아픈데요. 야당 판사가 뭡니까? 야당 판사가. 네? 모르는 판사가 뭐예요?
내다 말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요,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를 겁니다. 맞죠?
맞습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맞죠?
맞습니다.
대통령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자,
저쪽으로
노래 한번 부르러 갈게요. 노래 한번 부르러 갈 텐데요. 이번에는 우리가 또 한번 충정로 한번 더 부르러 가겠습니다. 괜찮겠죠? 그리고 제가 가만 보니까 꼭 노래 부를 때쯤 되면은 다 여기 또 누구 복지센터도 올라가셔가지고 또 사진 찍는다고 올라오시는데 통행도 방해됩니다, 여러분들. 거기서 촬영하지 마시고요. 화장실 이용하실 분들만 왔다 갔다 해주십시오. 아시겠죠? 충정과 양일도 부르겠습니다.
할 정도였고 지금 이 시기가 너무나 위험한 시기이다. 잘못하면 더 이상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을 것이다. 확실하게 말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대통령이 이렇게 절박한데 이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대통령의 계엄은 정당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한덕수
더 크게 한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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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무총리님 힘내시죠! 힘내!
난 좀 이따 광화문으로 가려고. 광화문.
배신자를 발견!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배신자를 발견! 배신자를 발견! 싹 다 발견!
배신도 그 어떤 거짓도 우리를 꺾지는 못해. 여기서 우리는 우리 일어설 거야. 다시는 무너지지 않아. 이 어둠 속에서도 진실을 외쳐.
자, 여러분 5초간 함성 소리!
끝까지 기억할 거야.
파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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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버. 자, 다시 한번 우리 한덕수 국무총리한테 힘 한번 보탭시다. 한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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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자.
그건 누가 결정하는 거냐? 단 한 사람, 대통령이 결정하는 겁니다. 맞죠? 아니, 국무원이 찬반해가지고 반대 많고 찬성 많고 이걸 따질 거면 대통령이 왜 있습니까? 그죠? 국무위원은 국무위원일 뿐이에요. 그죠? 오히려 그 발언들.